음, 그 예전에 후배가 거울을 생일날 선물 준 건데 거울은 이게 떨어졌고 이거 선물로 받은 거라 버리기 그래가지고 놔뒀는데 바닷가에 가니까 이렇게 예쁜 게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해보려고. 이게 보이나? 이렇게 하면 작품 될 것 같아가지고. 어때요? 응? 요즘 비판할 때라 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. 이것도 있고 나뭇잎 모양 같은 것도 있고 이거는 음, 이것도 있고 비파. 재밌을 것 같은데. 이렇게.